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품으시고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하시어 말씀과 기도로 먼저 시작하는 복을 허락하시며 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맞닥뜨려야 될 이 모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지혜의 길 갈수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인생들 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자랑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저희가 어제까지 잠언서를 마치고 오늘부터는 이 전도서를 어, 들어갑니다. 전도서 역시 이 성경의 지혜의 책으로 분류되어 있는데, 이 전도서라는 책 자체의 의미는 진리를 전하는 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도자라고 번역된 이 말은 이 공적 권위를 지니고 회중에서 강론하는 자, 곧 다른 말로 하면 이 설교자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본문은 또한 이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전도서를 기록한 자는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먼저 자신이 다윗의 아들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서의 전체적인 맥락을 살펴보면 아마도 그가 이 다윗의 아들로서 왕위에 오른 이 솔로몬으로 보는 것이 가장 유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의 저자는 이 솔로몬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도서는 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해 아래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인 인생이 절대 허무와 이를 극복하는 것에 대해서 해 아래 인생에서의 최선의 삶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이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솔로몬이 자신을 예루살렘 왕이라는 것을 먼저 소개하기 전에 먼저 다윗의 아들이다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에는 솔로몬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다윗 언약의 계승자이며 또한 이스라엘은 사실은 일반 왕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다, 이렇게 해서 이 신정 왕국이다라고도 말을 하는데, 바로 이 신정 왕국 이스라엘의 진정한 통치자 대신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자신이 서 있다라는 것을 밝히 보여주는 것이죠. 즉 솔로몬은 어떤 다른 사람의 권위나 힘 혹은 세상적 지위에 의지해서 자신을 밝히기에 앞서서 모든 권세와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베푸신 자신의 직임과 그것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베푸신 능력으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도자의 자기소개는 그가 무엇을 먼저 생각하고 무슨 의도로 본서를 기록하는지를 반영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이를 통해 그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사람들이 바르게 깨닫도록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를 기록한 것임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과 무엇을 앞세우며 살아야 할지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개 자기를 소개할 때 무엇을 가지고 소개합니까? 세상적으로, 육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을 먼저 내세웁니다. 자신이 어느 집안 사람인지, 또한 자기의 학력은 어떠한지, 현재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는지 등을 내세운다라는 겁니다. 만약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이 동원할 수 있는 자금력이 어떠한지, 그 미래가 얼마나 확실한지 등과 같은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일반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와는 달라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솔로몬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교훈의 중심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내세우는 것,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도 물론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보다 우리가 앞세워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오늘 솔로몬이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권세와 능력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직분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닙니까? 세상에서는 여러분이 어떠한 회사 내에서, 그죠? 뭐 부장이니 과장이니 그러한 직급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면 사장이 될 수도 있어요. 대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디 관공서에 뭐가 될 수도 있고 다 있습니다. 다 여러 가지 직분이 있겠지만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가장 나에게 귀하고 그리고 내 유일한 직분을 말하라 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직분입니다. 저는 한 교회의 장로입니다. 저는 집사입니다. 권사입니다. 그렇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이 베푸신 것, 맡기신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조하기보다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얼마나 가졌고 얼마나 배웠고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지를, 그거를 가장 중요한 나의 자랑의 기준으로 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기쁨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믿는 자들이라고 하는 자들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지 못해 슬퍼하며 패배자처럼 살기도 하고 만족할 만큼 이루었다고 해도 그것을 결국 자랑하는 수단으로밖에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교만한 인생이 되고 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도 잘 자신의 삶을 살펴야 된다는 것이죠. 혹시 내가 어, 세상의 것들이 부족함으로 인하여 혹시 내가 이렇게 우울하고 좌절감을 느끼고 패배자와 같은 인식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내 인생에 대해 세상의 것이 없음으로 인해서 내가 혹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전도서에서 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건 무엇냐? 바로 이 세상의 것들, 이러한 것들은 결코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이후에 우리가 이 전도서를 통해서 계속 확인하겠지만 덧없는 세상에 속한 것, 땅에 속한 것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고상하지도 온전하지도 않으며 아름다운 가치를 지니고 있지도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가 마지막까지 추구할 만한 것이 절대적으로 못 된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말년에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모든 것에 앞서서 하나님으로 삶의 의미를 삼고 그분이 주신 사명과 직분을 우리 인생의 자랑으로 삼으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예배의 자리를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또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 그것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능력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끝까지 지켜나가셔요. 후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전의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능력을 우리 인생의 진정한 자랑으로 삼고 이 마지막 때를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